안녕하세요, 백한량입니다. 자, 오늘은 어... 석탄에 대해서, 증기기관선이 요새 각광을 많이 받는데 석탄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. <laughs> 다른 게임도 봐줘요. <laughs> 자, 보시면은 이 석탄 연료라는 게 있어요. 십만 원짜리. 이 석탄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면 일단은 비아나 두카스텔루, 그리고 빌바오, 그리고 르아브르, 포츠머스. 참고로 맨체스터에서는 안 팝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로테르담, 그리고 보스턴까지. 이렇게 저 각각 위치에서 구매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. 자, 근데 이거를 이제 항상 들고 다녀야 되는데 안 그럼 증기기관선이 속도가 낮아져요. 증기선박의 연료야. 어. 자, 선박금고에는 일단은 들어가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선박금고에 들어가지 않고요. 보관함에도 마찬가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은행에 공유창고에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물론 공유창고에도 어, 들어갑니다. 뭐야, 은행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었네요. 듣기론 은행에만 들어간다 라고 들었는데 공유창고에도 들어는 갑니다. 어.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, 하신다면, 증기기관선을 타고 다니신다면 공유창고 혹은 은행에다가 석탄을 조금 많이 넣어두시면 언제든 어디서든 석탄을 보급할 수 있다라는 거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석탄의 양을 줄이는 방법을 좀 알아야겠죠? 자, 정확한 퍼센트는 저는 잘 모릅니다. 어, 정확한 퍼센트 자체는 잘 몰라요. 근데 대략적인 퍼센트는 알고 있어요. 아니, 대략적인 퍼센트란다. 뭐뭐가 필요한지는 알고 있어요. 자, 일단 증기선을 타기 위해서 몇 가지 준비가 필요합니다. 당신은 산업혁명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. 산업도시가 있을 경우에 이제 선박에 사용되는 연료의 양이 줄어듭니다. 그리고 관리기술이 십육 랭크일 경우에 또 석탄의 소모량이 줄어듭니다. 마지막으로 Master of Steam이라는 칭호를 획득하시면 달고 있을 때 연비가 향상됩니다. 뭐 나중에 패치된다라는 소리도 있는데 일단 지금으로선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, 어, 이동 중에 보급 아예 안 되게 하려고 이렇게 해놨나봐요. 자, 일단은 혹시 모르니 육백 개 정도는, 아니, 한, 그냥 백 개 넣어놓자. 어. 뭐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. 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다가 넣어주면서 네, 대감사제 기간 동안은 남만 비율이 이 대 일입니다. 상당히 좋죠. 남만 도래, 아, 남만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죠. 자, 이렇게 석탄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, 어, 일단은 개사바나 혹은 이제 사바나류, 그리고 이제 클리퍼, 아니 뭐냐, 클레르몽류의 원료입니다. 그게 없으면은 속도가 바사보다 느려요. 그 점 알아두시고 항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기로 해요. 안녕. 감사합니다.